부동산 중개인 없이 내가 집주인과 이렇게 직접적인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잘생긴 김영춘 팀장입니다. 와! 최근에 실손 의료비 보험 가입을 하고 싶다는 고객님이 많아서 가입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이제 설계사에게 가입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점이 하나 있어요. 실손 의료비 보험을 가입을 하고 실손 의료비 보험 외에 다른 것도 하나 가입을 하셔야 돼요. 어차피 내가 실손 의료비도 가입을 하면서 다른 특약들을 가입을 하고 싶다 아는 뭐 설계사분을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무조건 실손 의료비 딱 하나만 가입을 하고 싶다, 다른 거 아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다이렉트로 보험회사에다가 직접 전화를 하셔서 실손 의료비를 가입하고 싶다고 하면은 실손 의료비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이 설계사한테 가입을 하거나 다이렉트로 가입을 하거나 보험료는 똑같습니다. 30살 기준 보험회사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9,000원에서 11,000원 사이, 요 정도 차이도 안 날 거예요. 실손 의료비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은 실제 손해본 의료비를 돌려받는다, payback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게 실비가 적용이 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생각보다는 병원비가 얼마 나왔냐에 포커스를 맞추시는, 설계사한테 가입을 하면 실손 의료비 하나만 딱 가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또 다른 그 외에 뭐 특약들이 있는 보험을 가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또 단점이 있고, 다이렉트로 가입을 하면은 딱 실손 의료비 하나, 요거 하나만 딱 가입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단점은 뭐냐, 다이렉트는 내가 직접 보험사와 계약을 한 거기, 쉽게 얘기하면은 부동산 중개인 없이 내가 집주인과 이렇게 직접적인 계약을 한 거기 때문에 이 집으로 인해서 문제가 되거나 분쟁이 생기거나 할 때에 직접 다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내가 이제 보험 가입을 하고 나서 실비를 이렇게 청구를 하려고 하는데 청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서류는 맞는 건지, 혹은 보험금이 제대로 들어온 건지, 이건 실비가 되는 건지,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물어볼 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근데 이제 설계사한테 가입을 하면 어떤 사람에게 가입을 했기 때문에 중개인이 생긴 거죠. 이 설계사한테 내가 나중에 뭐 청구를 조금 부탁을 한다거나, 이건 뭐 꼭 의무는 아닙니다. 보험 청구하는데 뭐 어떤 서류가 있는지, 어떻게 청구를 할 수 있는지, 해지하면 어떻게 되는지, 계약 내용은 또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를 조금 쉽게 물어볼 만한 사람이 이제 한 명, 쉽게 얘기하면 내가 이제 고용하는 거죠. 돈을 주고 뭐 변호사를 사듯이, 뭐 변호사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설계사가, 어쨌든 그런 사람이 하나 생긴다라는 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실비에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딱 실비만 가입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그 검색창에 여셔서 실손의료비 다이렉트 치시면은 중간에 또 막 비교해준다 그런데 하지 마시고요. 다이렉트로 전화할 수 있는 그 대표번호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귀찮은 것들 혹은 궁금한 것들을 좀 시킬 만한 서비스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거나, 좀 다른 부족한 보장들도 좀 어차피 하고 싶었어, 이 기회에 아는 주위에 설계사에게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저에게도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